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는 된장찌개를 만들 수 있는 된장찌개 양념장을 갖고 왔는데요. 이게 또 역대급으로 굉장히 또 맛있는 그런 양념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재료들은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서 식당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요 다대기 만들어서 또 냉장고에 보관해 놓으시면 라면 끓이는 것보다 더 쉬워요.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기본적인 야채들 준비했는데요. 호박하고 양파, 대파만 이렇게 썰어 가지고 모두 이렇게 잘 섞어 놨어요. 그리고 두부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썰어 가지고 찬물에 담가서 밀폐용기 이렇게 담아 가지고 뚜껑 덮어서 냉장고 보관하면은 저는 한 열흘 정도까지도 아무 이상 없이 먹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부는 요 물만 한 2, 3일에 한 번 정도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양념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해찬들, 재래된장, 해물 감치미, 다진 마늘, 혼다시, 미향, 미원, 후추, 양파 분말, 마지막으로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고요. 그리고 옆에는 멸치, 다시멸치를 분쇄기에다가 곱게 갈았는데 요거는 전자레인지에서 한 1분 정도 멸치를 돌려서 좀 말려서 그리고 갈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꽃소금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 자, 저는 냄비에다가 이제 준비해 둔 야채들하고 두부, 그리고 물, 그리고 요 양념장, 완성된 양념장까지 모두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불을 켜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양념장, 분량의 양념장을 넣어주시고 한번 끓여주시면 돼요. 야채가 익을 때까지. 여기에 이제 뭐 청양고추라든가 요런 거, 야채들, 버섯, 뭐 요걸 추가로 넣어주시는 거는 개인 입맛에 딱 맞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일반 맹물로 그냥 이 육수를 만들었는데 다시 육수나 뭐 코인 육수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시면 훨씬 더 맛이 깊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야채가 익었으면 불을 꺼주시면 아주 기가 막힌 된장찌개가 완성이 됐고요. 이 된장찌개 간은요, 아까 그 양념장, 조금 간이 모자라시다 하면 그 양념장을 조금 더 첨가해서 해주시면 되고, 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춧가루 조금 더 넣어서 조금 더 빨갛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들어서 한번 꼭 맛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된장찌개 없으면 이제 밥 못 먹을 거예요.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굉장히 맛있는 된장찌개 양념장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